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나병 환자에 대한 치유, 또 중풍병자에 대한 치유 기사가 나옵니다. 나병 환자를 치유하실 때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 긍휼의 마음으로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신다. 이 말씀을 주세요. 12절에 보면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내가 원한다. 너가 깨끗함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사람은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무슨 확신입니까? 주님이 내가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신다. 내가 이 병에서 놓이기를 원하신다. 기쁨 가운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그러니 나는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께 내 몸을 보이고 병든 내 몸을 보이고 주님께로부터 깨끗함을 받을 수 있다. 이 확신을 가지고 나병이 당시에 굉장히 부정하게 여기고 또 사람들에 속해서 살지 못하고 격리를 받아야 하는 병이지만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또 치료받습니다. 병이 떠나가죠. 오늘 우리도 주님께 나아갈 때 이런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죠. 그것은 확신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해석도 분명해집니다. 이것은 주님이 내 삶이 행복하길 원하심에 또 준비되어야 함에 하나님 주신 고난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병이 낫든 낫지 않든 고난이 물러가든 지속해서 있든 확신이 있으면 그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있다면 얼마든지 감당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도 그 고백을 하죠. 육체의 가시가 떠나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주님께 기도했을 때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능력은 너의 약함 가운데서 완전하여진다. 내가 네 곁에 항상 머물게 하기 위해서 교만하여 날 떠나지 않도록 너에게 둔 사랑과 은혜의 도구다. 이것을 깨달으니까 병이 낫지 않아도 오히려 주님을 향한 그의 마음이 더욱 깊어집니다. 낫든 낫지 않든 주님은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기를 원하신다. 그것에 대한 의심은 조금도 없다라는 그 확신이 그 인생을 바로 세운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확신이 중요하죠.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은 뒷부분에 중풍병자 치유의 기사에서 나오는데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중풍병자가 침상째 그 지인들에 의해서 들려져 주님 앞에 나올 때 무리가 너무 많아서 집 안에 들어갈 수도 없는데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나온 친구들의 믿음이 귀하죠. 남의 집이지만 어떻게든 주님께 보이기만 하면 이 중풍병자 친구가 난다라는 그 믿음 때문에 지붕을 뜯어냅니다. 그리고 침상째로 예수님 계신 곳에 달아내리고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보시죠. 중풍병자의 믿음일 수도 있고 그를 주님께로 데리고 나온 그 친구들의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믿음이 치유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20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중풍병자가 치유받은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 과정 가운데 당시에 보고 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려고 하셨습니다. 오해를 바로잡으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바로잡으려고 했던 그 오해가 무엇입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마음에 생각하죠. 21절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 사람들의 말이 맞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아 오늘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게 걸리는 거예요. 누가 죄를 사하느냐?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할 자가 없는데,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할 분이 없는데, 죄를 사해주는 권세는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건데 이 사람이 신성 모독한 것이 아니냐. 근데 그들의 전제가 옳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죄를 사할 분이 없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죄를 사해 주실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그래서 이 자체도 그들의 오해를 풀기 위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중풍병자 개인에게 있어도 굉장히 축복이지만 이 능력을 행함으로써 오해를 가진 사람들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23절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뭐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그거는 그냥 선언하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일어나 걸어가라. 중풍병자에 대해서 오랜 시간을 침상에 누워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께 나올 때도 침상째 들고 나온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는 이 중풍병자를 향해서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물론 예수님께서는 다 쉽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근거로 말씀하신 거예요.
내 죄사함 받았느니라만은 확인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나 중풍병자를 향해서 일어나 걸어가라 라는 말은 확인 안 되는 말에 비하면 너무너무 어려운 것이죠. 물론 주님께는 다 쉽지만 사람들이 생각에는 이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죄사하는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중풍병자를 일으킬 권세를 보여주심에, 그를 치유해 주심을 보여주심에 그대로 증명하는 것을 지금 마음의 의심을 갖고 있는 자들이 깨달아 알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중풍병자 개인도 치유하지만 이런 선언의 방법으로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심으로 그들의 오해가 풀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셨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풍병자가 치료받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마음의 예수님에 대한 편견과 장애물이 사라져서 그 영혼이 주님 앞에 구원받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병이 나으면 너무너무 기쁘죠. 자녀가 아픈데 그 병이 나아서 회복된다면, 주님께 기도해서 회복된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도 말씀하세요. 영혼을 위해서 울라. 영혼을 위해서 울라. 자녀가 치유받고 회복되는 것도 기쁘지만 그 영혼이 거듭나서 천국 백성이 되는 것만큼 기쁜 게 없죠. 가장 중요한 치유는 육신의 치유도 중요하지만 영혼의 치유입니다. 그 마음의 의심이 사라지고 믿음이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만큼 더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일을 위해 오셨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는 궁극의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그래서 16절에도 보면 많은 소문이 퍼지고 병 낫기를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주님이 그들을 치유하시기도 하지만 또 어느 때에는 그것에만 빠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범은 기도하는 거였습니다. 16절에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죠. 결국에는 자신의 몸을 화목제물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드린 이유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헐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육신도 치유받는 것이 중요했지만 삐뚤어진 마음도 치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뒷부분에 보면 영광이 임합니다. 영광. 계속 영광이에요. 25절에 그 사람이 그들 앞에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도다 하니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놀라운 일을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일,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그 놀라운 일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확신. 주님은 내가 낫기를 원하신다. 내 병이 낫기를 원하신다. 내 영혼이 치유받기를 원하신다. 이 확신이죠. 확신은 곧 믿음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전신갑주가 나오는데 그 중에 믿음의 방패가 있어요. 믿음의 방패. 악한 마귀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실제 하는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영적인 전쟁입니다. 무너뜨리려는 공격이 늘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불화살이에요. 불화살. 낙심의 불화살, 의심의 불화살, 절망의 불화살. 넌 안 돼. 너는 죄 가운데 있는 거야. 네 모습을 봐. 네 돌아가는 상황을 봐. 어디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냐. 이런 불화살을 계속 쏩니다. 화살촉에 불을 묻혀서 붙여요. 그리고 던집니다. 마귀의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쳐내는 것이 바로 방패입니다. 믿음의 방패. 당시에 로마군은 가죽으로 되고 테두리는 철로 두른 반원형에 웅크리면 자기 몸을 다 방어할 수 있는 방패가 있습니다. 바울이 거기에서 은유로 설명을 하는 것이죠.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모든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는 방패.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부모의 자녀를 향한 그 마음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우리 안에 다 있잖아요. 문 걸어 잠그고 혼자 고민하고 머리 싸매고 괴로워하는 것을 기뻐할 부모는 없습니다. 행복하기를 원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깨끗하기를 원하십니다. 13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심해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병 낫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늘 주님 앞에 나갑니다. 인색한 건 사람이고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하나님 주신 삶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 하고요. 또 두 번째는 마음 문을 열고 나가야 합니다. 마음 문. 내 생각을 다 소멸해야 해요. 구원받은 이후라도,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죠. 그 이후의 삶을 살 때에도 항상 우리는 마음 문을 열어야 합니다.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면서 마음 문을 열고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어린아이는요, 참 잘 믿고 마음을 열고 잘 받아들여요. 거칠애가 없고 그 과정에 불필요한 인간적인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막 전화해요. 그리고 막 오늘 만나자, 놀자, 너네 집에 가도 돼? 그래, 와. 뭐 거침이 없습니다. 그냥 열리니까 원하는 대로 다 하는 것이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굳어진 생각이 있어서 놀라운 광경을 보면서도 자꾸 마음에 의심을 하고 생각하고, 하나님 왜 누가 죄를 사해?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죄 사함의 권세가 있으시고 그것을 중풍병자가 침상을 두고 일어나 걸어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면 받아들이고 영광을 돌리고 그 기쁜 일을 누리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고 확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마음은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하루 이 축복된 하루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